네, 서울고등법원장님.
예.
형사소송에서는 증명력이 인정이 되고 합법적인 증거자료만 증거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예, 맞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위법 수집 증거 원칙으로 배제되는 것이 원칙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지난 대법원 국감에서 법원행정처 정보화 실장은 형사소송에서는 2025년 10월부터 형사전자소송 시스템이 도입이 돼서 수사가 개시되는 순간부터 전자문서로서 합법성이 인정이 된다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그렇습니까? 형사소송에서는 10월 10일.
예, 최근에 시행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부터 전자문서의 합법성이 인정이 됐죠. 형사에서는.
전자소송화 그 제도가 최근에 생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법원 행정처장에도 국감에서 형사소송에서는 10월 10일부터 전자문서가 효력이 인정이 됐고 합법적이다. 유일한 합법적인 문서다. 그리고 전자기록은 보충적인 보조적인 수단에 불과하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맞습니까? 법원 행정처장의 답변입니다.
그 부분은 제가 잘 <laughs>
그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자, 차영민 형사수석님 나오십시오. 잠깐 꺼주십시오. 형사수석이라 질문하겠습니다. 고등법원에서 형사소송을 할 때에 10월 이전에 종이 기록을 검토를 합니까? 전자기록을 보고 판결을 합니까?
그 종이 기록이 원본 종이 기록이긴 한데
거기만 종이 기록 원본을 근거로 판결을 해야 합법적이죠.
뭐 그렇긴 한데 제가 실무적으로는
끝까지 말씀하십시오. 그렇죠?
원본인데 실무적으로는 네,
아니, 종이 기록을 원칙적으로 봐야 합법적인 증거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증거조사는 법정에서는 종이 기록에 있는 증거로서 아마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예, 지금 고등법원은 종이 기록을 검토하고 그게 합법적이다라는 답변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고등법원에서 종이 기록은 보지 않고 전자기록만 가지고 전자기록에 있는 뭐 사진이라든지 증거 자료들을 그걸 보고 판결을 했다면 그건 합법입니까? 불법입니까? 종이 기록 보지 않고
그런데 만약에
10월 이전에 다 거기에 대한 답만 하십시오.
스캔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종이 기록을 보지 않고 전자기록에 있는 증거자료만 보고 판단을 하면 합법이냐 불법이냐 물었습니다. 불법이죠? 들어가십시오.
지금 고등법원장도 인정을 하셨지만 형사소송에서는 종이 기록만 합법이고 전자기록은 불법입니다. 증명력이 인정되지 않는 기록입니다. 그런데 이걸 만약에 법원이 전자문서만을 토대로 심리 판결을 했다면 명백한 위법 수집 증거를 활용을 한 것으로 최종법칙 위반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대법원은 사실상 종이 기록은 읽지 않고 전자기록만 보고 판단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고등법원장님, 그렇다면 이것은 최종법칙 위반으로 위법 수집 증거를 기반으로 한 판결로 불법 판결 아닙니까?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그 종이 기록이 원본인 건 맞습니다만 10월 10일 이전에도 그 시범법원 등에서 전자 스캐너를 통한 전자 사본화를 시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말씀 잘 하셨는데요.
예,
대법원은 시범화 법원이 5월 1일, 올해 5월 1일에 시범화 법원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전에는 형사재판에 있어서는 시범화 법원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자기록을 읽고 거기에 의해서 증거 능력을, 증명력을 인정했다면 명백한 최종법칙 위반이고 불법 판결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시범법원에서 이미 전자 스캐너한 그 전자 사본 기록을 보는 것 자체는 그걸 본다고 해서 위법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본다고 해서 위법이라고 말을 안 했습니다. 그 기록에 있는 증거 자료의 증거 능력을 인정하는 것이 불법이라는 겁니다. 위법 수집 증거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10월부터 형사 기록의 전자기록이 합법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종이 기록이 아닌 전자기록에 있는 증거 자료를 증명력을 인정하는 것은 불법이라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증거는 그 원본 기록의 증거 능력이 인정되는 것이고요.
종이 기록에 있는 것만 증거 능력이 인정되는 거죠.
예, 그런 것이고 다만 이제 그 기록 검토 과정에서 스캐너된 전자 사본을 보는 게 어떤 증명력에 영향을 미치느냐 여부에 대해서는 그 전자 스캐너된 사본을 본다고 해서 그게 바로 증명력을
보는 걸 불법이라고 얘기하지 그 질문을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걸 증거 능력, 증명력을 인정하는 게 합법이냐 불법이냐 물은 겁니다.
스캐너 기록을
읽는 걸 불법이다 얘기한 건 아닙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도 그
그래 고등법원에 그런 식으로 판결을 했나요? 여태?
전에
전자기록만 가지고 증거능력 인정했나요? 아니지 않습니까?
예, 당연히 원본 기록을 가지고 예,
당연히 원본 종이 기록을 읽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법원이 불법 판결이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